대교 상상키즈에 오신 우동 선생님 환영합니다. 우동 선생님이 되기 위해 꼭 알아야 하는 사항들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대교 상상키즈는 어떤 브랜드일까요? 대교 상상키즈는 아이들의 재미있는 생각과 놀이 경험으로 무한히 확장되는 세상에서 가장 큰 상상 놀이터입니다. 대교 상상키즈의 서비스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모바일, 태블릿, 티비로 삼천 편의 디지털 동화를 모두 만날 수 있는 미디어 서비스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브이오디 동화 스트리밍, 대교 오리지널 콘텐츠들이 제공되며 영역별, 연령별 도서를 아이 성향에 맞게 자유자재로 보고 듣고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 책장엔 어떤 책들이 있을까요? 책장 관리 서비스에서는 우리 집에 있는 책을 등록하고 내 책장 유형을 알아볼 수 있으며 독서 목표 세우기, 독서 활동 기록하기, 독서 이력 관리까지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구독박스 서비스는 창의적인 아이, 트렌디한 부모를 위한 도서, 놀이 정기구독 서비스로 아이 연령과 놀이, 책 읽기, 영어 등 영역별 다양한 구성으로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상품을 제공해줍니다. 책으로 육아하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슬기로운 책 육아 매거진에서 전문가 칼럼, 또래맘 책 육아 경험담, 인플루언서 고수맘 노하우 등 다양한 스토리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동 서비스는 무엇일까요? 우동 서비스는 앱을 기반으로 삼공사공맘의 책 육아 고민을 해결해주는 선생님 매칭 플랫폼이자 우리 동네 방문 책 육아 서비스입니다. 책 구매에 대한 부담 없이 집에 있는 책을 재미있게 읽어주고 아이 연령과 성향에 맞는 책과 선생님을 만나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책장 분석, 독후 이력 관리를 통해 더욱 정밀한 독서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우동 서비스에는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우동 서비스에는 아이 성향에 맞추어 집에 있는 책으로 자유롭게 책을 읽어주는 책 읽기 서비스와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깊이 있는 독서를 이끌어주는 독서 코칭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동 선생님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우동 선생님은 아이와 책을 좋아하고 아이의 눈높이와 성향에 맞춰 책을 재미있고 맛있게 읽어주며 올바른 책 읽기 습관을 잡아주는 휴먼 터치 전문가입니다.
우동 선생님이 되면 책을 재미있고 맛있게 읽어주는 재능을 살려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지역에서 활동 관리를 하게 됩니다. 또한 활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대비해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 마음 편히 활동할 수 있으며 책 읽는 즐거움을 알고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키워주는 책 육아 전문가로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대교 상상키즈.